명더남아있을까나 나왔지롱! 자 상큼하게 저장 한번 해주고 네 엔딩을 보여줄 듯, 보여줄 듯, 안 보여준다. 보안처, 보안처. 여기까지 어떻게 갔냐? 저쪽 길 없고. 진짜 여객터미널로 가면 되나? 일이 없는데, 임박한 음악도 다 없어졌고. 음. 보안청 충병경 여기네 갤러리아 중앙홀 하층 갤러리아 중앙홀 하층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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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여기 어떻게 왔더라? 여객터미널 저거 타고 온것 같은데. 저장 한번더 하고, 여객터미널 방향으로 한번 가보죠. 아이템도 꾸역꾸역 다 챙기고, 조명탄 쓰지도 않아. 이게 아래층이겠지? 내려가면? 어? <laughs> 여기 아닌데? 그래, 여기 아닌데? 이상하다. 솔로몬 갤러리야. 이건 맞아. 그러면 내가 안 가본데 어딘가 길이 있단 소리야. <laughs> 내가 안 가본 데에 길이 있단 소리야. 여기는 이쪽 말고는 길이 없었고, 여긴 문이 닫혀 있었고, 그러면 내가 여기서 갈수 있는 행, 행위는 여기밖에 없다. 일로 타고 가서, 일로 나와가지고, b 보금로, 여기 타고, 이렇게 해가지고, 여기도 문이 닫혀 있었는데? 다시 가봅시다. 여긴 문이 닫혀 있었지. 열리지 않았지. 그래서 일로 간다. 여긴 길이 없어. 무조건 일로 가야 돼. 으로 튀어 나오면 이 보금 로고 여기서 갈수 있는 곳은 이곳이고 여기서 가는 데는 여기밖에 없고 이걸 타고 내려가야 된다. 올라간 다음에, 그 다음에에서 이제 길을 찾아봐야 돼. 여기 말고는 길이 없어. 여기에서 길을 찾아야 돼. 이쪽은 못 갔고, 이쪽은 불 때문에 못 가고, 여긴 닫혀있어서 못 가고 이쪽으로 쭉 가면은 오? 문이 열리네? 가까이 가면? 여긴 안 열리고, 오? 여기, 여기 문이 열리네? 감사 Wait, for god's sake, Apollo's let the androids off the leash. They're attacking on-site. I don't know what the hell this is. They're not just responding to trespass violations. It's like t h e r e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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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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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오. 됐다. 타와간다이도이도 이렇게 가서 하층 방향으로 가가지고 가면 된다. 오케이 끝. 열리면 아마 있을 것 같아요. 안 열리? 어? 여기 안 열어줌? 여기도 안 열리고. 아니, 뭐, 어떤 건 열어주고, 어떤 건안 열어줘? 누구들 맘이네 아, 여긴가? 아이. 그런 애들은 그냥 빨리 잡을게요. 가치가 없어, 가치가. 너희들을 살려놓을 가치가 없어. 님은 도망가시고, 그리고 구급약 아! 어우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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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있어봐요. 어님 이거 뭔지 알아요? 이거 이거 폭탄이라고 폭탄. 아 폭탄이라고. 와한 방이네. 아까워. 한 방이네 한 방. 화염병 이거 줄수 있나? 안드로이드는 불에 강한 내성을 지니고 있습니다. 이거는 데미지를 못 주고 이거 뭐 없을까? 감전봉은 있어야 되는 거고 만들 수도 없고 산탄 리볼버 화방 섬광 어? 안드로이드 시야를 마비한대 아 그래? 그래 그래? 야 그럼 이거 눈뽕 시켜놓고 내가 뚜까 팸 되겠네 그래도 되겠네 하나 만들어 놓읍시다 좋아 좋아 아까 도망갔잖아 빨리빨리 가 안보인 대로 가 안보인 대로 도망쳐라, 꼬마야. 아이씨, 또 가세요. 아줌마들 저리 가세요. 음악이 왜 그러냐? 아이, 도대체, 도대체 음악이 왜 이래? S CJ 주입. 여기 문이 안 열리. 여기 따라가야 되나 봐. 요오 저장. 아쉽네. 쉽네. 쉬워. 다 때려잡으니까. 에일언안 예, 나오니까 너무 좋네. 아, 이거 조금 남은 거 같은데? 아직 멀었나? 애매하다. 단말기. 하이스트. 공유. 음성. 손상됐네? 그 사람 왜나 무서워하냐? 내가 구해줬는데. 여기가 잠자는 데군요. 뭐또 다른 거 해야 되나봐. 저쪽으로 넘어가는 길을 찾아야 되나 봅니다. 자 오늘 좀 애매하지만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엔딩을 볼라 그랬는데 아, 좀 애매하게 남은 것 같아. 아 저때 저때 할까? 야, 와우 끝내고 할까? 얼마나 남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조금 남은 것 같아요. 느낌상에 덕대적 존재의 주의 있어? 일단 저장 나머지는 다음번에 다음번에 내일 엔딩 볼까 여튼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엔딩을 볼겁니다 다음에는 재밌었어요 아 오늘 스토리 완전 진행 진행 엄청 빨리 했다 장난 아니었다 아주 용감했다